시험 대비 잘하고 있습니까? 자, 32번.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sin 15, sin 75 대가 있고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값을 구하시오래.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 근과 계수 형태의 문제입니다. 자, 두 근의 합은 sin 15, 그 다음에 더하기, 그 다음 sin 75. 두 근의 합이니까 근과 계수에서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b 요래 되고, 두 근의 곱은 sin 15도와 그 다음에 sin 75도, 두 근의 곱은 근과 계수에서 4분의 c 요래 되는 겁니다. 자, b값을 구하라 이 말은 결국 요 좌변을 정리해봐라 이 말입니다. 사인의 합, 사인의 합은 2 신코입니다. 2, 그 다음에 sin, 그 다음에 대가 반, 90의 반이니까 45. 그 다음에 코사인 빼가지고 반, 뺀 거 마이너스 60, 반이니까 마이너스 30. 자, 코사인은 음의 부호가 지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2 곱하기 사인 45, 2분의 루트 2, 코사인 30, 2분의 루트 3. 그놈이 마이너스 2분의 b다 이 말입니다. 양변에 2를 곱해가 분모 2 하나씩 지우고 이놈은 약분대가 사라지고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니까 b값이 얼마? 마이너스 루트 6 요래 구해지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c값은 좌변이 곱이네. 곱을 합으로 바꿔봐라 이 말입니다. 자, 신신이니까 뭐 마이너스 2분의 1에 그 다음에 신신은 코사인의 빼기입니다. 코사인 더한 거 90, 그 다음에 빼기 코사인 뺀 거 마이너스 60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이놈의 값이 4분의 C가 나온다 이 말이고, 코사인 90은 0이니까 사라지고 부호 지우고 코사인 60 2분의 1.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좌변이 4분의 1이 되고 그놈이 4분의 C 요 말입니다. 그래서 C값은 1. 자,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니까 답은 7이 되는 겁니다. 합을 곱으로 또 곱을 합으로. 33번. 자, 그림과 같이 직선 L1. 자, 직선 L1. 요 식이 주어지가 있는데 그놈을 y 꼴로 고치니까 식이 y 꼴 3분의 1x입니다. 그 직선이 x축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시타 대가 있습니다. 그럼 요 각이 하는 역할은 직선의 기울기입니다. 자, 기울기 탄젠트 시타가 얼마? 3분의 1이다. 요 말입니다. 문제에서 주어진 것. 다시 요 L1하고 2시타의 각을 이루는 직선 L2가 주어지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뭐 L2의 기울기를 구하시오 이 말. 그럼 L2 요 놈이 X축하고 이루는 각은 3θ고, 그럼 결국 구하라는 놈은 뭐 탄젠트 3θ의 값을 찾아내라 이 말입니다. 자, 주어진 거는 시타, 구하라는 거는 3θ 이 말입니다. 자, 탄젠트 시타가 주어지가 있으면 뭐를? 탄젠트 2시타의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두 배각이니까. 그럼 탄젠트 두 배각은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그 다음에 2 탄젠트. 자, 탄젠트 두 배각입니다. 요 탄젠트 시타 자리에 3분의 1 잡아야 하니까 1 빼기 9분의 1에 위에는 3분의 1 곱하기니까 3분의 2 요래 되는 겁니다. 분자 분모에 9를 곱해버리면 8분의, 그 다음에 9 곱해가 6. 자, 탄젠트 2시타의 값은 4분의 3 요래 나옵니다. 자, 시타와 2시타의 값을 가지고 3시타의 값을 구하라 이 말입니다. 그럼 3시타를 시타와 그 다음에 2시타로 분리시키는 겁니다. 그럼 탄젠트의 합이니까 또 1 마이너스 탄젠트 시타, 그 다음에 탄젠트 2시타, 위에는 탄젠트 시타 더하기 탄젠트 2시타 요래 되는 겁니다. 자, 각각의 값을 잡아야가 정리만 하면 답이 나오는 겁니다. 1 빼기 탄젠트 시타 3분의 1이고 탄젠트 2시타는 4분의 3이고 3분의 1 더하기 4분의 3 요래 되는 겁니다. 분자 분모에 11을 곱해버리면 분모는 뭐 12 마이너스 3이니까 9, 위에는 앞에는 4가 되고 뒤에는 9가 돼가 13 요래 되는 겁니다. 이게 구하라는 답이다 이 말입니다. 자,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자, 34번. 자, 그림과 같이 점 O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A인 반원 안에 AB를 한 변으로 하는 직사각형을 내접시켰다 이랬습니다. 요각이 시타일 때 구하라는 것은 직사각형의 둘레 길이의 최대값 이랬습니다. 자, 둘레 길이입니다. 직사각형의 둘레니까 가로와 세로가 필요한 거고 가로와 세로를 주어진 걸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요 직각삼각형에서 생각을 합시다. 요각이 시타고 그 다음에 빗변의 길이가 반지름 A 요래 되는 겁니다. 그럼 요때 OB의 길이는 뭐 A 코사인 시타로 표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BC의 길이는 A 사인 시타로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뭐 세로의 길이는 A 사인 시타고 가로의 반이 요놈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둘레를 식 세울 수 있는데 둘레를 L이라고 놓으면 가로 2개, 그래서 2a 사인 시타. 그 다음에 세로가 2개인데, 자, 요 놈이 4개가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4a 코사인 시타 요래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이놈의 최대값을 구하라 이 말인데, 사인과 코사인 각이 같은 더하기 빼기는 뭐 합성시키는 문제입니다. 그럼 이놈을 합성시켜버리면 루트 요놈 제곱 더하기 요놈 제곱 4a 제곱 16a 제곱 20a 제곱, 그 다음에 사인 시타 더하기 알파 요래 될 겁니다. 이놈의 최대값 이 말입니다. 자, 근데 시타라는 놈은 0하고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사이에 있는 놈이고, 거기에다가 어떤 예각이 더해진 겁니다. 이게 양수니까. 그럼 결국 이놈 범위는 조금 큰 알파에서부터 그 다음에 시타 더하기 알파가 2분의 파이 더하기 조금 요래 될 겁니다. 요 안에서 이놈의 최대값 이 말인데, 요 안에 90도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럼 결국 연마가 2분의 파이가 될 때 그때 요 놈은 최대값 1이 되고 전체는 요게 최대값이 되는 겁니다. 그럼 구하라는 최대값은 뭐 루트 20a 제곱이고 정리하니까 2루트 5a 요래 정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 구하라는 최대값이 되는 겁니다. 자, 34번이었습니다. 자, 35번. 직사각형 OABC에서 O에서 출발한 빛은 PQ를 반사해가 R에 도착한다 이랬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에서 주어진 길이가 요 길이가 3, 그 다음에 요 길이가 1 주어지가 있습니다. 그래가 구하라는 거는 sin PQR, 요 각의 sin 값 이랬습니다. 자, 그럼 요 각을 표현을 해볼 건데, 요 직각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가 주어지가 있으니까 요 각을 시타라고 놓읍시다. 그럼 요 각은 2시타가 됩니다. 왜 2시타가 되는가 하면 여기에서 OC의 평행선을 꺼버리면 이 각이 억각 시타가 되고, 그 다음에 반드시 입사각하고 반사각, 이각하고 이각은 같게 되는 겁니다. 그럼 결국 오른쪽의 요놈도 역시 뭐 시타가 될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럼 마찬가지 요 각도 역시 뭐 2시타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꺼버리면 됐습니까? 그럼 결국 구하라는 놈은 사인 2시타를 구하시오 이 말입니다. 사인의 두 배각입니다. 그래서 2 신코, 2 사인 시타, 코사인 시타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사인과 코사인의 값은 여기에서 찾아주면 되는 겁니다. 직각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가 있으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서가 빗변이 루트 10이 되고 요각의 사인의 값은 자, 사인은 얼마? 루트 10분의 1 요래 될 겁니다. 루트 10분의 1. 코사인의 값은 루트 10분의 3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이놈을 다 곱해버리면 10분의 6, 약분해가 5분의 3. 요게 찾아라는 답이 되는 겁니다. 조금만 생각하면 어렵지 않게 해결이 되는 문제입니다. 자, 36번. 함수 fx가 탄젠트로 주어지고 그 다음에 역함수 관련 문제입니다. 자, 이놈은 우리 교재에도 있고 내신에도 자주 출제되니까 자, 잘 봅니다. 역함수의 2분의 1, 역함수의 3분의 1 잡아온 거 계산하시오 이 말인데, 자, 앞에 이놈의 값을 A라 놓고 뒤에 이놈의 값을 B라고 놓을 겁니다. 그럼 결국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A 더하기 B의 값을 찾아내시오 이 말이고, 그 다음에 탄젠트의 역함수가 G입니다. 그럼 이놈을 갖다가 본래 함수로 바꿔주면 뭐가 돼? FA가 2분의 1이 되는 기고, 임마도 본래 함수로 바꿔주면 FB가 얼마? 3분의 1 요래 되는 겁니다. 근데 FX가 탄젠트니까 이놈은 탄젠트 A, 이놈이 2분의 1이고 탄젠트 B, 이놈이 3분의 1이다 요 말이 되는 겁니다. 자, 각각의 탄젠트의 값이 주어지고 요 각의 합을 구하라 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이놈도 역시 뭐 탄젠트의 값을 먼저 구해버리면 되는 겁니다. 자, 탄젠트의 합이니까 1 마이너스 탄젠트 A, 탄젠트 B, 위에는 탄젠트 A 더하기 탄젠트 B 요래 되는 겁니다. 자, 각각의 값을 자기 자리에 잡아여가 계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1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 위에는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요래 되고, 분자 분모에 6을 곱해버리면 6 빼기 1, 5분의 3 더하기 2, 1에가 5, 1이 되는 겁니다. 자, 구하라는 거는 각인데 탄젠트의 값이 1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근데 각이 다 1 사분면 각입니다. 이놈도 0하고 파이, 2분의 파이. 이놈도 0하고 2분의 파이 사이. 그럼 두 개를 더한 놈 A 더하기 B는 0하고 그 다음에 뭐 파이 사이가 되는 겁니다. 자, 요 안에서 1이 되는 각은 4분의 파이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구하라는 A 더하기 B의 값은 4분의 파이가 답이 되는 겁니다. 자, 36번이었습니다.
자, 37번. 함수 fx가 주어진데, 자, 분수 두 개의 합이고, 앞에는 사인 제곱, 뒤에는 코사인 제곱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놈의 최소값을 찾아라 이랬는데, 요 상태에서는 자, 두 개의 삼각함수가 들어가 있으니까 식 자체도 복잡하고 힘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놈을 갖다가 변형을 시키는데, 자, 사인도 제곱, 코사인도 제곱을 달고 있습니다. 자, 제곱 달고 있는 걸 변형을 시키는 거는 뭐 반각공식입니다. 반각공식에 보면 제곱이 붙어가 있는 겁니다. 자, 사인 제곱 x 이놈은 2분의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코사인 2x 요래 되고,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x 이놈은 2분의 그 다음에 1 더하기 코사인 2x 요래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두 개의 삼각비가 하나의 삼각비로 바뀌는 겁니다. 자, 그놈을 자기 자리에 잡아였습니다. Fx는 3 더하기 사인 제곱의 2배, 2배 하니까 분모는 날라가고 1 마이너스 코사인 2x 분의 1이고, 그 다음에 뒤에 놈도 3 더하기, 자, 여기에 2배 하니까 분모는 사라지고 1 더하기 코사인 2x 분의 1 요래 정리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적어주니까 분모가 4 마이너스 코사인 2x 분의 1, 그 다음에 뒤에 놈은 4 더하기 코사인 2x 분의 1 요래 정리가 되는 거예요. 자, 하나의 분수로 통분을 시켜버립니다. 분모끼리 곱하면 합차 공식이니까 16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2x고, 위에는 이놈 올라가고 올라가서 더하면 뒤에 게 없어지면서 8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이놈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랬는데, 자, 분자는 고정, 그럼 분모가 뭐가 될 때? 최대가 될 때, 전체는 최소가 될 거고, 근데 코사인 제곱 2x 이놈의 범위는 자, 0하고 파이 사이에서 코사인은 마이너스 1에서 1, 제곱을 하니까 0에서부터 어디까지? 1까지 요래 나오는 겁니다. 그럼 이게 최대가 되려면 이놈은 최소가 돼야 되고, 결국 0일 때 분모가 최대, 전체는 최소 이래 되는 겁니다. 그럼 이놈 자리 0 잡아놓고 전체를 계산을 하니까 16분의 8, 구하라는 최소값은 얼마? 2분의 1 요래 정리가 되는 거예요. 자, 제곱을 달고 있는 걸 변형시키는 거는 반각공식이다 하는 겁니다. 자, 조금 신경을 써가 자기가 알고 있는 공식을 어떻게 이용을 하는가, 이런 것들 자꾸 문제 풀면서 자기 거 만드는 수밖에 없습니다. 중간고사 잘 치기 바랍니다.